간밤에 나스닥 지수가 일 점 공삼 퍼센트 상승한 만 구천오백칠십이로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공구 퍼센트 상승해서 오천구백삼십입니다. 우리 시간으로 저녁 열 시 반 중요한 경제지표 피씨이 가격지수 발표가 있었는데요. 피씨이 가격지수와 근원 피씨이 가격지수 모두 영 점 일 퍼센트로 예상치 영 점 이 퍼센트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전년 대비로는 이 점 팔 퍼센트, 이 점 삼 퍼센트로 역시나 예상치보다 각각 영 점 일 퍼센트씩 낮게 발표됐습니다. 나스닥 선물 오 분봉을 보면 피씨이 물가지수 발표를 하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기 시작해서 새벽 두 시 반까지 엄청난 상승세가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출발해서 장중 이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오일선에서 부딪히고 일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피씨이 물가지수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면서 단기 급락한 미증시가 반등이 나온 것인데요. 피씨이 물가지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주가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입니다. 그런데 주추세가 상승인 상황에서 외봉 상태로 단기간에 조정을 받으면 자연스러운 상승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바로 상승 추세로 복귀할 수도 있고 하락했다가 반등했다가 한 번 더 빠졌다가 상승할 수도 있는 거죠. 그건 나중 얘기고 일단 많이 빠지면 최소한의 상승이 나오기 마련인데요. 나스닥 선물의 일봉 차트를 보면 육십일선까지 하락을 하고 마이너스 일 점 칠사 퍼센트까지 내려갔다가 플러스 이 퍼센트까지 저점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급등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점에는 육십일선과 과거에 저항을 여러 번 받은 자리가 겹쳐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지지로 바뀌었던 자리고요. 이렇게 수평 추세선과 육십 일 이평이 겹쳐져 있는 이런 자리는 주추세가 상승이었기 때문에 단기 하락이 크게 나오고 최소한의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은 거죠. 나스닥 선물 삼십 분봉 차트로 보면 하락, 반등, 크게 하락, 반등, 하락이 나오고 일봉 차트상 지지선이 겹쳐 있는 자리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 피씨이 물가지수가 낮게 나오면서 더 세게 상승이 나온 것입니다. 우리 시간으로 나스닥 선물이 저점을 찍은 시간은 아홉 시경이고요. 미국 본장이 시작하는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그래서 선물 차트로는 육십일선을 테스트하고 올라온 것이고 본장만 보여주는 업종 차트에서는 육십일선을 찍지 않고 올라간 거죠. 업종 차트로는 육십일선을 터치하지 않았지만 실제로는 이 중요한 자리 육십 일 이평선과 칠월의 최고가 저항 자리, 수평 추세선이 맞물리는 자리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올라간 거죠. 그리고 오일선과 십일선이 겹쳐있는 자리에서 장중 고점을 형성하고 고점 대비 일 퍼센트 밀리고 끝난 겁니다. 주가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합니다. 주추세가 상승인 가운데 하락 파동이 크게 나오고 지지선이 겹쳐있는 자리에서 지지가 확인되면 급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스닥의 저점을 연결한 단기 상승 추세선을 그려볼 수가 있는데요. 이 자리를 깬다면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이 나올 확률이 높은데 이 자리를 깨려다가 일단 지키면서 마감했습니다. 일단은 다행인 거죠. 주봉 차트상 오이평을 깨는 장대음봉으로 마감하면 세 개의 캔들 패턴이 석별형 U가 되면서 단기 고점 시그널이 되어 이십 주 이평을 테스트하러 가는 조정이 나타날 확률이 높아지는데 아랫꼬리를 달면서 오이평을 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고점 시그널이 만들어졌다라고 보기에 약간 애매합니다. 물론 직전의 양봉을 다 감싸는 형태가 됐기 때문에 하락 장악형 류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상승이 쭉 나오고 고점을 높인 상태에서 직전 양봉을 감싸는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안 좋은 시그널이긴 한데 아랫꼬리를 달면서 오이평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주에 오이평을 깨는 음봉이 완성이 되는지를 주봉 차트상으로 확인을 해야 되고, 주봉 차트상 오이평을 깨는 음봉이 완성이 되면 일단 이십 주 이평을 보러 갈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봉 차트상 오이평과 십이평이 겹쳐있는 상태에서 금요일 장중 고점을 형성하고 윗꼬리를 형성했는데요. 장대 음봉의 힘만큼 강한 양봉으로 다시 올라가야 빠르게 상승 추세로 복귀하는 거고요. 여기서 약하게 조금 조금 상승을 하면서 올라가면 이 장대 음봉 상단이나 전고점 부근에서 다시 한번 하락의 힘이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적으로 가장 안 좋은 케이스는 하락에 대한 반등이 나왔는데 오일선을 회복하지 못하고 장대 음봉으로 이 상승 추세선을 깨면 하락, 반등, 하락의 힘으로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그래서 다음 주 장대 양봉으로 오일선을 돌파하는지 장대 음봉으로 상승 추세선을 깨고 내려가는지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엔비디아의 일봉 차트를 보면요. 지난 구월에 저항받았던 자리가 지지가 나타났고 그 자리에 이 회색선 백이십일 이평선이 겹쳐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고점 사상 최고가에서 하락, 반등, 하락으로 내려와서 에이비씨 조정이 나왔고 지지선이 겹쳐있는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머리 위에 육십 일 이평선과 이십 일 이평선이 겹쳐 있습니다. 이 부근에서는 저항의 힘이 작용할 수 있는데 그 자리를 강하게 올라타야 상승 추세로 복귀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음봉이 세게 나오기 시작하면 한 번 더 저점을 테스트하러 가게 됩니다. 주봉 차트상 쐐기형 모양을 만들고 이탈하면서 이십 주 이평까지 내려왔는데 이십 주 이평에서 아래 꼬리를 만들면서 지지가 일단은 확인이 됐죠. 주봉 차트상 오이평을 회복하면은 상승 추세 중에 건전한 조정을 거치고 다시 상승 추세로 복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봉 차트 오이평을 올라타는지 오이평 안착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테슬라가 삼 퍼센트대 하락 마감했는데요. 장중 변동성이 심했습니다. 장 초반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장중 플러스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요. 저점 대비로는 거의 칠 퍼센트 올라간 거죠. 그런데 오일선에서 장중 고점을 형성하고 고점 대비 다시 육 퍼센트 밀리면서 마감했습니다. 테슬라의 주봉 차트를 보면요. 이십일 년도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급등을 했는데 고점 대비 어, 급락하는 긴 윗꼬리 음봉 역망치를 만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단기간 상승이 크게 나온 상태에서 이런 긴 윗꼬리 역망치는 단기 고점의 시그널이 될 수 있는 거죠. 테슬라의 상승 추세가 끝났다 이게 아니라 상승하는 과정에서 조정을 거치고 상승을 하는데요. 최근 연속 상승에 가깝게 올라갔는데 상승에 대한 조정이 일정 부분 나오고 다시 상승할 수가 있다는 거죠. 테슬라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미국 시장에서 최고의 대장주였고 추세가 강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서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조정을 받고 있는 거죠. 주봉 차트상 다음 주 오이평 부근에서 지지 후 상승 시도가 나올 수 있고 오이평 부근에서 지지 후 상승 시도가 나오다가 오이평이 깨지면 그러면 최악의 경우 이십 주 이평과 만나러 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주봉 차트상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가더라도 다이렉트로 가는 게 아니라 일봉상으로는 하락과 반등을 거치면서 내려갈 수도 있겠죠. 테슬라 조정이 얕게 나올지 깊게 나올지 미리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강력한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 조정 파동의 후반부 지지를 확인하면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보면 좋은 수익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지난밤 미국 시장에서 팔란티어 테크가 팔 퍼센트 급등하면서 다시 사상 최고가 부근이고요. 십일월 이후 사상 최고가 돌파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상승에 대한 조정인데 이십일선도 안 깨고 다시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대장이죠. 다음 주 우리 시장에서도 에이아이 테마를 주목해야 되겠죠. 이스트소프트나 폴라리스 에이아이, 루닛, 쓰리빌리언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들 종목에 대한 자세한 차트 분석 영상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다면 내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아이온큐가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이 있었고요. 리게티 컴퓨팅이 이십오 퍼센트 상승했고 퀀텀 컴퓨팅도 십 퍼센트 중반 상승했습니다. 양자 컴퓨팅 관련주가 모조리 급등을 한 모습이니까요. 엑스게이트, 케이씨에스, 에이치브이엠, 아이씨티케이 같은 양자 테마주들 다음 주 체크해야 되겠죠. 나스닥과 일부 종목 살펴봤습니다. 일요일에 코스피와 주요 종목 차트 분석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누르시고 영상 놓치지 마세요.